일로 와봐.
렛츠
들어가. 바로 안 때려주거든.
둘, 셋, 넷.
자, 헐크, 헐크, 헐크 티모. 헐크 티모. 헐크, 헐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헐크 티모. 헐크 티모. 헐크, 헐크 티모. 헐크 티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헐크, 헐크 티모.
보고 드립니다.
자, 헐크 티모, 헐크 티모. 우리가 헐크 티모를 가면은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요건데요. 선체파괴자, 선파자죠. 이제 신파자의 세대는 갔어요. 선파자가 대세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제는 신파자는 하물 갔어. 선파자가 왔어요. 선파자. 선파자 갑시다. 헐크티모, 헐브레이커.
신속해!
이 하위 구성템 요소만 해도 굉장히 야무집니다. 완성? 2,800원이면 완성하는데 공격력 50 붙지, 체력 300이나 붙어, 체젠까지 붙어, 거기에다가 아군 미니언 없는데 어차피 아군 챔피언 없어. 거기에다가 방마조 올라가고 타워 딜링까지 증가, 거기에다가 대포 미니언까지 레벨업.
출동 준비 완료!
묻혀버린 아이템입니다. 신의 아이템이에요 저거는. 얘는 뭐 찍었으려나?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이 찍었나 보다.
퍼스트 블러드.
출동 준비 완료!
부지런하게 때려줍시다. 이제 2렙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좀 따가울 거야.
E랑 W를 찍었네. 어쩐지 앞으로 안 달려오더라. Q가 없어서 그랬네.
신속히.
어우, 아파, 아파, 아파. 야, 근데 세트가 그 와중에 도란검 들고 왔어.
헛, 둘, 셋, 넷.
방패가 아니라 검을 들고 왔어요. 제발 좀 죽여달란 소리거든요.
Yes, sir.
신발을 안 사고 롱소드를 샀네? 얘 뭐야 도대체 정체가?
보고 드립니다.
일로와봐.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니가 빨라지면 나도 빨라져. 자, 세트가 Q 쓸 때 같이 Q 써주시고요. 아, 같이 Q래. 같이 W 써주시고요.
학살 중입니다.
아싸, 대포 못 먹었다.
Yes, sir.
이 친구 화가 많이 났다 지금. 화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잠깐 뒤로 빠져줍시다. 우리 화가 많이 난 친구를 위해서. 방금 Q 빠졌죠? Q가 빠졌다는 거는 이속 증가가 빠졌다는 소리입니다.
둘, 셋, 넷.
오케이, 풀 빠졌고.
출동 준비 완료.
오, 드디어 처음으로 잡았어.
잘 다녀오겠습니다.
역시 한번 잡히면은 더럽게 아프긴 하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향을 신명이 놀랄 일이 되었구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저게 음파가 안 맞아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첫 템은 망치 갑니다. 무조건 이거 돈 된다고 이거 가면 안 돼요. 무조건 망치부터 가야 됩니다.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고고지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다가올 거야.
반갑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래? 몇 대 맞을래? <laughs>
출동 준비 완료.
거기 와드 없는디. 메롱 버스도 안 깔았지롱. 일로와봐.
렛츠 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 바로 안 때려주거든.
신속히.
그러니깐요. 발가락 분쇄기까지 너프를 먹었는데 아주 혼나야겠죠. 그죠? 패치 노트를 안 보는 녀석.
셋, 넷.
자, 집 가서 곡괭이 하나 사옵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헐크 티모에 가까워지고 있다. 헐크. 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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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크. 토마토 한 개만 삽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아이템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자, 제가 설명을 안 드렸죠.
더블 킬.
무려 2,800원의 저렴한 가격에 공격력 50이나 올려주고 체력까지 300 붙어있고 체젠까지 붙어있고 하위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값싸고 탐식의 망치망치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체력 올라가고 공격력까지 올라가는데 이 딜뽕이 말이 안 됩니다. 라인전 단계에서. 그리고 완성했으면은 물론 헐크가 되는 거죠. 완성하면은. 세트 아이템 팔았어요. 이렇게 그냥 상대를 완전히 영혼까지 털어버릴 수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냥 방마저까지 올라가고 2,800원밖에 안 되는 이 아이템 무조건 너프 먹습니다. 아니 2,800원인데 신화급보다 더 좋아. 신화급보다 그 어떤 전설 아이템보다 훨씬 좋습니다. 2,800원밖에 안 되는데 미쳤어요. 그냥 이거는. 제가 PB 서버 미리 유출된 거 봤었을 때 내가 뭘 봤었냐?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 가격이 2,800원인데 이 스펙으로 나온다고? 에이, 가격 늘려서 나오겠지. 스펙 좀 이상하게 조정돼서 나오겠지 싶었는데 그대로 나왔어. 미쳤습니다. 그냥 이거 아이템. 이거 안 가면은 안 가는 사람이 손해보는 거예요, 이제. 헐크티모 무조건 하세요. 헐브레이크 티모.
아시겠죠? 와, 끝났다 이거. 그냥 이거 하나 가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근데 짜오는 좀 무섭네요. 레드에다가 탱까지 잘 나와가지고.
학살 중
들어가! 끝!
출동 준비 완료.
점멸을 먼저 쓰면서 들어오면 안 되지, 안 돼. 야, 트페 오냐? 안 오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냥 헐크티모 하나 가니까 승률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2차까지 박치기 시켜버릴까? 근데 이거 짜장면 올 것 같은데? 짜장 밑에 있네? 그리고 이거의 장점 아닌 장점. 미니언 먹기가 좀 수월하다, 나름. 공격력이 123이나 돼가지고. 야, 헐브레이커 나왔습니다. 헐브레이커 다음에는 우리가 바로 내셔 가도 괜찮고 리안드리를 가도 괜찮아요. 제가 균열도 가봤는데 균열은 생각보다 별로 안 좋아. 생각보다 이 시너지가 별로 안 받고 차라리 그냥 리안드리 바로 가거나 아니면은 내셔를 바로 가서 공속도 올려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냐면 내셔는 주문력 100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보기에는 되게 이제 그냥 좀 얄부리한 템, 몸 약한 템 그런 아이템의 이미지에 좀 가깝긴 한데, 야, 이거 진짜 끝났습니다. 요거랑 시너지가 너무 잘 맞아. 체력 300이나 올려주지, 공격력 50 올라가, 거기다 방마조 올라가지. 그냥 이거는 최고의 아이템이에요. 최고의 아이템. 끝났어요 그냥. 그냥 헐크티모 하는 판은 무조건 균열 말고 그냥 리안드리나 내셔 가시면 됩니다. 그냥 효율이 미쳤어요. 지금 방어력 80이야. 마저가 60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방마저템 두른 거 하나도 없는데. 심지어 파편도 지금 체력 들었거든요. 저는 무조건 체력 듭니다. 상대가 AP인지 AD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누가 도 다 팬다는 그런 마인드로 무조건 체력을 들어주는 그런 설명을 저번에 예전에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리고 지금 미니언, 대포 미니언 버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지금 타워에 존나 맞는데 대포가 안 죽어요. 대포가 안 죽어 이거. 와, 이거 난리 나는 거거든. 어메이징 하는 거거든요. 대포가 안 죽어. 보이시죠? 이렇다니까? 끝나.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그리고 타워에도 추가 데미지 박히거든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금 파란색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게 20% 추가 데미지야, 타워에. 여지껏 타워에 추가 데미지 주는 그런 아이템은 없었는데, 야, 이거 요물입니다. 이거 요물.
둘, 셋, 넷.
그리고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성장형 아이템이기 때문에 마체랑 똑같습니다. 87, 64. 아까 80, 60이었는데 87, 64야. 레벨업 해가지고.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근데 아군이 이렇게 근처에 왔죠? 이 원박스 안으로 들어오면은 마크가 사라져요. 사라지고 60, 36으로 떨어지죠? 근데 아까 몇이었어? 86, 64였지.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방마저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top 라인 특성상 우리가 스플릿, 사이드 운영을 돌리는 상황 속에서 너무 좋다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헐크티모 무조건 쓰십시오, 여러분. 아시겠죠?
승리.
오늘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어그로 좀 끌었습니다. 제제. 진짜 헐크의 시대가 왔어, 지금. 헐크 티모의 시대가 왔어. 3kill 1death 1어시 S- 랭크의 딜량은 요 정도 나왔습니다. 와, 지금 그냥 세트 그냥 멘탈 박살 내버리잖아, 헐크티모. 어? 야, 지금 6,400원으로 요 정도의 효율을 냈다니까? 어? 2,800원. 아, 솔직히 6,400원치도 아니야. 그냥 먹은 게 6,400원이지. 2,800원 딱 나오자마자 2,800원으로 게임 박살 낸다는 거예요, 이게. 상대방 이제 그 사은품 증정해주는 시간. 아, 너무 좋다, 야. 아, 하나씩 드세요, 드세요. 쌉니다, 싸. 올여름 시원하게 다시라고 사은품 시원하게 넣어드립니다. 아가리 벌리세요. 리포트 들어갑니다. 앙. 자, 저희들 이제 정지. 개꿀. 아, 맞네요. 어느덧 82%네. 아니, 헐크 티모가 너무 좋아, 지금. 자, 좋다는 거를 미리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해주시면 돼요. 따라만 해주면 돼. 아시겠죠? 따라만 하면 점수가 올라간다는 게.